당신은 지금 이 순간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경제적 재앙 중 하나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고 있나요? 나라 전체가 하룻밤 사이에 부자에서 거지로 전락했던 그 순간을 말이에요. 믿기 어렵겠지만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구 일 단 하루 만에 미국 전체의 부가 증발해버렸어요. 이것이 바로 대공황의 시작이었고 그 여파는 전 세계를 십 년 넘게 절망의 나락으로 몰아넣었죠. 이제 그 충격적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지만 그 파멸적인 순간을 이해하려면 먼저 그 이전의 황금기를 들여다봐야 해요. 천구백이십이 년으로 시간을 되돌려보죠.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미국은 마치 깊은 잠에서 깨어나는 거인처럼 경제적 활력을 되찾고 있었어요. 전쟁이 끝나자 공장들은 더 이상 파괴를 위한 무기를 만들지 않았죠. 대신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줄 토스터, 진공청소기, 그리고 냉장고를 생산하기 시작했어요. 이 시기 뉴욕의 스카이라인은 하늘을 향해 끝없이 솟구치고 있었어요. 건설 붐이 일어나면서 도시 전체가 거대한 건설 현장처럼 보였죠. 재즈 음악은 이 시대의 상징이 되었어요. 모든 거리 모퉁이에서, 모든 클럽에서, 모든 라디오에서 재즈가 흘러나왔거든요. 사람들은 이 새로운 음악에 열광했지만 정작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마치 지금 사람들이 인터넷을 사용하지만 그 원리를 모르는 것처럼 말이에요. 경제 전문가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했어요. 이번 십 년은 정말 특별할 거야. 그들의 예측은 틀리지 않았죠. 하지만 그들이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특별했을 뿐이에요. 당시 사람들은 진심으로 믿었어요. 좋은 시절이 영원히 계속될 거라고요. 그 믿음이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닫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죠. 이 황금기의 진짜 엔진은 헨리 포드의 혁신적인 생산 시스템이었어요. 그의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 덕분에 자동차 생산 시간이 열두 시간에서 단 구십 분으로 줄어들었거든요. 이는 산업혁명 이후 가장 놀라운 생산성 혁신 중 하나였죠. 모델 T가 공장에서 쏟아져 나오면서 미국의 거리는 자동차로 가득 찼어요. 자동차 산업의 성장은 연쇄 반응을 일으켰어요. 석유가 필요했고 강철이 필요했고 고무가 필요했죠. 이 모든 관련 산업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어요. 미국 경제는 단순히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변화하고 있었거든요. 산업화가 가속화되면서 도시들은 전기와 현대적 편의시설로 넘쳐났어요. 라디오는 이 시대의 가장 인기 있는 기기 중 하나였어요. 천구백이십구 년에는 무려 일천만 가구가 라디오를 소유하고 있었죠. 이는 현재로 치면 스마트폰 보급률과 비슷한 수준이에요. 사람들은 집에 앉아서 엘 졸슨의 노래를 들을 수 있었고 전국 뉴스를 실시간으로 접할 수 있었어요. 물론 에이엠 방송의 잡음과 함께 말이에요. 하지만 이 도시의 번영과는 달리 농촌 지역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어요. 전쟁 중에 높은 농산물 가격으로 부를 축적했던 농부들은 이제 폭락한 가격에 직면하고 있었거든요. 그들은 현대화에 투자하기 위해 대출을 받았지만 새로운 트랙터와 농기구들도 그들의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해 주지는 못했어요. 오히려 더 빠르게 파산의 길로 이끌었을 뿐이죠. 도시 사람들에게는 신용구매라는 새로운 개념이 등장했어요. 지금 사고 나중에 갚자는 시대가 온 거죠. 라디오를 원하면 할부로 사고, 자동차를 원하면 할부로 사고, 심지어 주식도 할부로 살 수 있었어요. 은행들은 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에 완전히 매료되어 있었죠. 맥박이 뛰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할부 상품을 제공했거든요. 월가에서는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주식시장이 마치 성인들을 위한 놀이공원처럼 변해버린 거죠. 마진 거래라는 시스템을 통해 누구나 십 달러만 내고 백 달러어치의 주식을 살 수 있었어요. 나머지 구십 달러는 그런 건 나중에 생각하면 되는 문제였죠. 주식은 계속 오를 테니까요. 이발사도 주식에 투자해, 정육점 주인도 투자했고, 심지어 애완동물까지도 주식 투자에 대한 조언을 받는 시대였어요. 구두닦이 소년들이 은행가들에게 투자 팁을 주고 호텔 벨보이가 거대 기업가들에게 사업 조언을 하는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졌죠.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 시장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인데 당시에는 아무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천구백이십구 년까지 다우존스 지수는 무려 사백 퍼센트 상승했어요. 주가는 마치 중력의 법칙을 무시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올라갔죠. 기업의 실제 가치나 수익성보다는 분위기와 기대감이 더 중요했어요. 사람들은 이 선이 올라가고 있으니 내 자존감도 올라간다고 생각했거든요. 기업들도 창의적인 방법을 동원했어요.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은 지주회사를 소유한 또 다른 지주회사를 만들어내는 복잡한 구조를 창조했죠. 실체는 없고 과대 광고만 가득한 껍데기 회사들이 우후죽순 생겨났어요. 이는 마치 러시아 인형처럼 껍데기 안에 또 다른 껍데기가 들어있는 구조였죠. 몇몇 현명한 사람들이 경고의 목소리를 높였어요. 경제학자 로저 밥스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경제 붕괴가 임박했다고 경고했죠. 하지만 월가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더 많은 주식을 사들이면서 로저에게 좀 진정하라고 말했을 뿐이에요. 재즈 밴드의 연주 소리가 너무 커서 그의 경고는 아무도 들을 수 없었거든요. 하늘에서 달러가 비처럼 쏟아지는 환상 속에서 사람들은 현실을 보지 못했어요. 샴페인과 재즈 음악 뒤에서 균열이 벌어지고 있었는데도 말이죠. 농촌 부채는 계속 늘어났고 소비자 부채도 위험한 수준에 도달했어요. 경제는 마치 절벽 끝에서 파티를 벌이고 있었는데 아무도 발밑의 바닥이 얼마나 견고한지 확인하지 않았던 거죠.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구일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하루가 시작되었어요. 미국인들은 부자로 아침을 맞았지만 빈털터리로 잠자리에 들어야 했죠. 이날은 블랙 화요일로 기록되었는데 주식 시장이 단순히 하락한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바닥으로 추락했거든요. 마치 십 층 건물에서 콘크리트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말이에요. 다우지수는 폭락했어요. 티커 테이프에서는 마치 악마가 조종하는 것처럼 빨간 숫자들이 끝없이 쏟아져 나왔죠. 전화기는 쉴 새 없이 울렸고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거리에서 비명을 질렀어요. 거래소에서는 상인들이 기절하는 일이 속출했죠. 한 남성은 심장마비를 일으켰는데 의식을 되찾은 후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확인하고는 또다시 심장마비를 일으켰다고 해요. 단 하루 만에 백사십억 달러의 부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인플레이션을 고려하면 현재 가치로 이천억 달러가 넘는 금액이죠. 이는 독점 게임에서 사용하는 가짜 돈이 아니었어요. 실제 저축, 대학 등록금, 희망, 꿈이 모두 한순간에 증발해버린 거예요. 사람들은 파타고니아 조끼를 제외하고는 모든 것을 팔아야 했죠. 증권 거래소 밖에는 침묵하는 군중들이 모여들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서로 손을 잡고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울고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저 땅을 바라보며 어떻게 경제 전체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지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황금빛 이십 년대는 끝나지 않았어요. 그들은 모든 사람의 은퇴 계획을 짊어지고 절벽에서 떨어져 버린 거죠. 이 충돌은 거대한 연쇄 반응을 일으켰어요. 먼저 마진콜이 쏟아졌죠. 호황기에 사람들은 빌린 돈으로 주식을 샀는데 십 달러만 내고 백 달러 어치 주식을 살 수 있었거든요. 정말 멋진 시스템이었죠. 하지만 시장이 폭락하고 중개업체들이 즉시 나머지 구십 달러를 요구하기 시작했을 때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었어요. 투자자들은 서둘러 현금을 마련하려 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는 갚을 돈이 전혀 남아있지 않았어요. 하룻밤 사이에 종이 위의 재산이 완전히 사라져버린 거죠. 월요일에 백만장자였던 사람들이 목요일에는 노숙자가 되어 있었어요. 여름 내내 마티니를 마시며 시간을 보냈던 은행원들은 이제 사무실에 앉아서 마치 외계어로 쓰여진 것 같은 대차 대조표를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죠. 은행들의 상황은 더욱 심각했어요. 이 위대한 금융기관들, 신뢰의 상징이었던 대리석 바닥과 오크 책상을 가진 건물들이 결국은 쓸모없는 종이와 맹목적인 낙관주의 위에 세워져 있었다는 게 드러났거든요. 주식시장이 붕괴되자 은행들은 대출금을 회수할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문을 닫는 것이었죠. 사람들은 달리기 시작했어요. 조깅도 아니고 빨리 걷기도 아니고 전력 질주였어요. 은행 파산 소식은 들불처럼 퍼져나갔죠. 군중들이 지역은행 지점 앞으로 몰려와서 잠긴 문을 두드리며 자신들의 저축을 돌려달라고 소리쳤어요. 안에서는 은행원들이 그들을 진정시키려고 애썼죠. 여러분의 돈은 완전히 안전해요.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안전하지 않았어요. 온 가족이 모든 것을 잃었어요. 할아버지의 채권은 휴지 조각이 되었고 마가렛 이모의 평생 저축은 사라졌어요. 어린 티미의 돼지 저금통만이 여전히 가득 차 있었는데 그것은 아무도 그에게 이제 집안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진심으로 말해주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재앙은 미국 해안선에서 멈추지 않았어요. 공황에 빠진 미국 은행들이 해외 대출을 급하게 회수하기 시작했거든요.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이미 불안정했던 유럽 경제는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독일의 취약한 경제 회복은 산산조각 났고 영국은 심하게 흔들렸죠. 한때 번영의 생명선이었던 국제무역은 불과 삼 년 만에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공황 속에서도 부정적인 현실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움직임들이 있었어요. 신문들은 긍정적인 헤드라인을 실었죠. 투자자들의 이익 실현으로 인한 시장 조정이라는 식으로 말이에요. 바로 그 아래에는 빵 한 덩어리를 사기 위해 결혼 반지를 전당포에 맡긴 남성의 사진이 실려 있었는데도 말이에요. 정치인들은 최악의 상황은 지났다고 주장했어요. 비싼 양복을 입은 은행가들이 마이크 앞에 서서 긴장한 미소를 지으며 금융 전문 용어로 우리는 완전히 괜찮아요. 아무것도 불타고 있지 않아요. 라고 말했죠. 허버트 후버 대통령은 라디오 방송에 나와서 언제나처럼 침착한 목소리로 경제가 근본적으로 건전하다고 미국 국민들을 안심시켰어요. 한편 수백만 명의 사람들은 텅 빈 저녁 식탁에 앉아서 그 말 중 어느 부분이 자신들에게 도움이 될지 궁금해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스템은 멈추지 않았어요. 그저 비틀거리면서 앞으로 나아갔을 뿐이죠. 부서지고 무지하고 가식적인 채로 말이에요. 천구백이십구 년의 붕괴는 바닥이 아니었어요. 단지 시작에 불과했죠. 그리고 그 아래에는 훨씬 더 어두운 것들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천구백삼십일 년이 되자 음악은 완전히 사라졌어요. 불빛은 꺼졌고 파티는 끝났죠. 그 다음에 온 것은 침묵이 아니었어요. 공장들이 하나둘씩 멈춰서는 소리였고 아버지들이 자신들이 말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던 사과를 속삭이는 소리였어요. 미국이 한꺼번에 숨을 내쉬고 더 이상 숨을 쉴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소리였죠. 실업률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았어요. 일하고 싶어하는 미국인 네 명 중 한 명이 일자리를 찾을 수 없었던 거죠. 일자리는 연기처럼 사라졌어요. 한때 산업의 심장이었던 디트로이트는 자동차 공장들이 하나 둘씩 문을 닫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생산량은 칠십오 퍼센트나 급감했고 거대한 기계들은 작동을 멈췄으며 불빛은 어두워졌죠. 한때 아메리칸 드림을 만들어냈던 사람들은 공장 문 앞에 서서 기다렸어요. 무엇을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그들도 몰랐어요. 도시들은 빈곤의 무게에 짓눌려 무너져갔어요. 끝없이 이어지는 조용한 빵줄이 도심을 가로질러 뱀처럼 늘어서 있었죠. 어머니들은 새벽부터 묽은 수프 한 그릇을 얻기 위해 줄을 섰어요. 아이들은 아침 식사가 왜 사치품인지 이해하기에는 너무 어린 나이에 이 모든 것을 지켜봐야 했죠. 교사들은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지루함 때문이 아니라 배고픔 때문에 기절한다고 보고했어요. 그들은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거든요. 미국은 비유적으로 굶주린 것이 아니었어요. 문자 그대로 굶주리고 있었던 거죠. 모든 집에 절망이 스며들었어요. 은행들은 파산했고 저축은 사라졌으며 인간의 존엄성은 바닥까지 떨어졌어요. 자살률이 급증했고 신문들은 부고를 싣지 않았어요. 따라잡을 수 없었거든요. 모든 통계 뒤에는 이름이 있었어요. 모든 이름 뒤에는 한때 이 나라가 자신들을 돌봐줄 것이라고 믿었던 누군가가 있었죠. 결혼율은 폭락했고 출산율은 떨어졌어요. 미래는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꺼리는 무언가가 되어버렸거든요. 저녁 식사조차 보장할 수 없는 상황에서 누가 결혼과 아이를 꿈꿀 수 있었겠어요? 상황이 더 이상 나빠질 수 없을 것 같았던 바로 그때 하늘이 검게 변했어요. 대평원에서는 수년간의 무분별한 농업으로 인해 토지가 황폐해져 있었거든요. 비가 그치자 땅은 갈라졌고 바람이 몰아쳤어요. 모래 폭풍이 중서부 지역을 휩쓸고 지나갔죠. 마치 성경에 나오는 재앙처럼 말이에요. 이것은 검은 눈보라라고 불렸어요. 단순히 땅을 덮는 것이 아니라 햇빛을 가렸거든요. 농작물들은 흙에 묻혔고 가축들은 질식사했어요. 집들은 먼지로 가득 찼죠. 가족들은 밤새 기침을 하다가 예전에 자신들을 먹여 살렸던 흙으로 뒤덮인 채 잠에서 깨어났어요. 오클라호마, 캔자스, 텍사스에서 수백만 명이 탈출했어요. 그들은 가진 모든 것을 고장난 자동차에 싣고 서쪽으로 향했죠. 아직 모래로 변하지 않은 땅과 일자리에 대한 소문을 쫓아서 말이에요. 캘리포니아 아니면 파산이라는 표지판들이 보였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는 그냥 파산이 되어버렸죠. 워싱턴에서 후버 대통령은 균형을 잡으려고 애썼어요. 그는 자원봉사를 장려하고 작은 구호 프로그램들을 제공했죠. 심지어 공학의 경이로움이라 할 수 있는 후버댐도 건설했어요. 하지만 시카고의 굶주린 사람들이나 세인트루이스의 무너진 가족들에게는 턱없이 부족했죠. 그는 대규모 연방 지원을 거부했어요. 이를 위험하고 비미국적인 것이라고 불렀거든요. 하지만 그때쯤 사람들은 더 이상 듣지 않고 있었어요. 그의 이름은 후버빌이라는 고철과 판지로 만든 판자촌의 씁쓸한 별명이 되었죠. 후버 담요는 따뜻함을 위해 덮는 신문을 뜻했고 후버 깃발은 뒤집어진 빈 주머니를 의미했어요. 천구백삼십이 년 여름 무언가가 터져버렸어요. 수천 명의 절망적이고 잊혀진 제일 차 세계대대전 참전 용사들이 워싱턴으로 행진했거든요. 그들은 수십 년 후에 받기로 약속된 복무 보너스를 지금 당장 필요로 했어요. 그들은 수도 외곽에 텐트 도시를 건설하고 평화롭게 기다렸죠. 의회는 거부했고 후버도 거부했어요. 그리고 군대가 왔죠. 나는 이 나라를 위해 싸웠다. 나도 그랬다. 최루가스가 터졌고 총격이 가해졌어요. 캠프는 불타올랐고 가족들은 연기 속으로 도망쳤죠. 정부가 자국의 영웅들에게 무기를 겨눈 거예요. 그때 처음으로 미국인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지켜봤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뿐만 아니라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 되어버렸는지도 말이에요. 급진주의가 확산되었어요. 사회주의 집회들이 열렸고 공산주의자들의 모집 활동이 활발해졌죠. 사람들이 그 이론을 믿어서가 아니라 자본주의가 그들에게 굶주림만을 남겨주었기 때문이었어요. 범죄율이 급증했어요. 딜린저나 보니 앤 클라이드 같은 은행 강도들은 악역이 아니라 민중의 영웅으로 여겨졌죠. 다른 모든 사람을 배신한 시스템에 맞서 싸우는 사람들로 말이에요. 미국은 단순히 부서진 것이 아니라 완전히 산산조각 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언가는 여전히 살아있었어요. 믿음도 아니고 낙관주의도 아닌 끈기였죠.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이주했고 줄을 섰고 가족을 지켰고 살아남았어요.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는 확신 때문이 아니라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이 남았어요. 한때 끝없는 성장을 약속했던 나라에서 성장이 멈추면 무엇이 남을까요? 그리고 과연 누가, 누가 그들을 잔해에서 끌어낼 수 있을까요? 천구백삼십삼 년 삼월 프랭클린 델라노 루즈벨트가 취임식을 위해 단상에 올랐어요. 수백만 명이 지켜보고 있었죠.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두려움 그 자체뿐이다라고 그는 말했어요. 금도, 은행도, 먼지도 아니다. 두려움이다. 이는 단순한 연설 이상의 것이었어요. 그 나라가 몇 년 만에 처음으로 깊이 숨을 쉬는 순간이었거든요. 루즈벨트는 기다리지 않았어요. 몇 주 만에 실업자 청년들에게 삽과 텐트 그리고 목적의식이 주어졌어요. 민간자원보존단이 그들을 일하게 했죠. 나무를 심고 나라를 구하러 왔다. 그 순서대로였어요. 공공사업진흥청이 곧 뒤따랐어요. 도로, 다리, 학교, 우체국 건설에 수백만 명이 고용되었죠. 그들은 단순히 인프라를 재건한 것이 아니었어요. 자존심을 재건한 거였죠. 한때 빵줄에 서 있던 사람들이 이제는 비계 위에 서서 강철을 하늘로 들어올리고 있었거든요. 테네시 계곡에서 에프디알은 티브이에이를 시작했어요. 댐들이 건설되고 전기가 공급되었죠. 어둠 속에서 살던 마을 전체가 빛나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이 라디오 주위에 모였는데 마침내 라디오를 살 여유가 생겨서가 아니라 처음으로 라디오를 꽂을 전기가 생겼기 때문이었어요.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생명이 다시 활기를 띠기 시작했어요. 지디피가 증가했고 실업률이 서서히 감소했으며 먼지는 문자 그대로 그리고 비유적으로 가라앉았어요. 사람들은 다시 미래를 상상할 용기를 얻었거든요. 하지만 루즈벨트는 단순히 일자리만 제공하지 않았어요. 그는 기계에 기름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고치고 싶어 했거든요. 그래서 규칙들을 만들었어요. 월가가 월가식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에스이씨를 만들었고 당신의 돈이 다시 사라지지 않도록 에프디아이씨를 만들었죠. 은행들이 다시 문을 열었지만 이번에는 사람들이 공황 상태로 돈을 인출하려고 달려가지 않았어요. 그들은 조용히 희망을 품고 예금을 했거든요. 그리고 사회보장제도가 등장했어요. 이 제도는 누구를 부자로 만들지는 못했어요. 그럴 필요도 없었죠. 이 제도는 당신은 소중하다. 우리는 당신을 기억할 것이다. 당신은 쓰러질 때까지 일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거든요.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기념비적인 일이었어요. 예술가들조차 일자리를 얻었죠. 연방 예술 프로젝트는 화가, 사진작가, 작가들에게 돈을 주어 회복하는 국가의 영혼을 포착하게 했어요. 도로시아 랭이 찍은 한 장의 사진, 이주 어머니의 모습이 이 모든 것의 얼굴이 되었죠. 그녀의 눈은 우리는 구원받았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살아남았다고 말했거든요. 할리우드도 동참했어요. 사람들은 회색빛 세상이 색깔로 변하는 오즈의 마법사를 보기 위해 극장으로 몰려들었죠. 대공황 한가운데서도 미국인들은 여전히 꿈을 꾸었어요. 어쩌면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말이에요. 도시들이 다시 활기를 띠었고 식당들이 다시 문을 열었으며 라디오에서는 스윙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눈을 살짝 가늘게 뜨면 스카이라인이 다시 솟아오르는 것처럼 보였죠. 멀리서 공장들이 다시 웅웅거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소비재만이 아니었어요. 헬멧, 부츠, 탄약도 있었거든요. 세상이 다시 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미국은 회복을 위해서가 아니라 더 큰 무언가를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죠. 대공황은 축하와 함께 끝나지 않았어요. 일과 물집 잡힌 손과 지친 허리, 법률과 희망, 그리고 약간의 재즈와 함께 끝났거든요. 무너져 내린 나라가 조각조각 다시 일어서기를 선택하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미국이 다시 일어섰을 때 그들은 이미 지평선 너머에 다른 무언가가 더 어둡고 더 시끄럽고 더 세계적인 무언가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온 세상이 그것을 느끼게 될 거라는 사실도 말이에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남기는 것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들이 아니에요. 인간의 회복력에 대한, 희망에 대한, 그리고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 믿음이 때로는 순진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야말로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 아닐까요? 역사는 반복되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조금씩 더 현명해지고 조금씩 더 강해집니다.